안녕하십니까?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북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조금 둔감하게 살아도 괜찮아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너무 민감하게 세상 일에 일희, 일비, 일비, 일위 하는 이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조금은 둔감하게 사는 게 필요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사는 게 건강하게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너무 예민하고 이렇게 했을 때는 그 정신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지 않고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결과를 해서 결국은 그 정신적인 건강이 신체적인 건강까지 망가뜨리는 이런 현상을 많이 보는데, 에, 그래서 이번에는 에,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는 이 책을 한번 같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 살아오는 것 과정을 보면은 가정일도 그렇고 직장일도 그렇고 너무 민감하게 이렇게 대응을 하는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원만하지 못하다. 잘 순간순간 어떻게 잘 넘어가는지 모르겠지만 크게 봤을 때에 그 인생 전체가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하고 말하면은 어 여러 가지 어떤 화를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조화롭지 못하고 하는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크게 봤을 때는 우리가 한평생 그 인생 전체를 봤을 때는 약간은 손해보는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가지는 게 또 실제로 그러고 우리가 자선이라든지 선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면은 내가 순간적으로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이게 결코, 결코 손해가 아니고 크게 봤을 때는 이게 전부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그 말하면은 은덕으로 혹은 은혜로 혹은 감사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어떤 선순환이 되고 있다는 걸 우리는 크게 봤을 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둔감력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도 능력이다. 누가 뭐래도 나를 사랑하는 게 먼저다. 이렇게 그 내용 속에 나옵니다만은 둔감한 마음은 신이 주신 최고의 재능이라 한다고 이렇게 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둔감한 마음은 신이 주신 최고의 재능이라 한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읽기에 아주 쉬운 책이고 가볍게 읽기 좋은 책이지만은 소장할 가치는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마음은 둔감하게, 혈액순환은 시원하게 에, 라는 이런 내용도 있고, 이 책에서 재미있는 요소는 의사의 관점으로 둔감력이 필요한 이유도 알려주는 것인데, 그 예로 스트레스와 혈액순환을 언급하였다. 목차 일곱에서는 둔감력을 가진 사람들의 질병을 이겨내는 힘이 어, 상당하다고 얘기합니다. 둔감력과 건강을 연결시킨 점이 흥미로웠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부분에 혹해서 이 책을 좀 더 보게 된 것입니다. 감정 때문에 건강을 좌지우지할 수가 있을까? 이거 맞는 말입니다. 인체의 혈관은 대부분 자율신경이 조절하는데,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이 긴장, 흥분, 불안 상태에 빠져 활성화되면은 혈관이 좁아진다고 합니다. 이럴 때 소화도 잘 안 된다, 이렇게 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혈압을 잴 때 보면은 막 그 긴장하고 급하게 막 뛰어가서 해보면은 혈압이 막 백오십 도 이상 나오다가 조금만 좀 이 말하면 진정시키고 좀 쉬다 재보면은 오늘도 저 백칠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전체적으로 보면 건강에 긴장하고 이렇게 날카로운 어떤 이런 부분들이 건강에 매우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스스로가 명상을 한다든지 진정시켜서 둔감력을 키우는 것이 건강에도 매우 좋다, 이런 결론을 저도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좁아지고 이럴 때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보면은 그 어떤 심리 상태가 교감신경이 긴장, 흥분, 불안 상태에 빠져 있을 때 그렇다, 이런 그 얘기로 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 부교감신경은 반대로 마음이 차분하고 편안한 상태에 활성화되며 이때엔 혈관이 활짝 열린다고 한다. 끊임없는 불안과 흥분으로 자극을 받은 쥐는 어, 위혈관이 좁아졌고 혈액의 흐름이 나빠져서 위점막이 헐기 시작해서 위궤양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너무 심한 감정을, 감정을 예, 말하면은 몸을 지배하게 할 것 같으면 우리는 먹는 대로 살기도 하지만은 생각하는 대로 살기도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것이 보다 더 바람직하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을 못하면은 어떤, 어, 일어나는 그 행동을 보고서 우리 생각을 하게 되는 이런, 어, 어떤 우도 있다는 거죠.
둔감하게 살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에, 예민하게 살아서 좋을 게 뭐가 있나 그 싶, 싶은 생각이 들고, 예민하게 먹어서 좋은 게 뭐가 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 식사법이라는 그 책에서도 보면은 단어로 표현하진 않았지만은 둔감력에 대해서 은연중에 내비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고, 어, 우리가 필요하다면은 둔감력 기르기 이런 걸 한번 목표로 해서 우리가 어, 실행을 해보는 것도 어떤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도 신경이 거슬리는 사람이 있고, 어, 도서관을 찾아도 우리 주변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예민한 사람들은 그게 전부 다 신경이 쓰이고, 그것들에 의해서 우리, 우리가, 어, 어떤 지배를 받는다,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억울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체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무시해도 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는 게 이게 둔감력인데, 그렇게 해보면은 우리가 참으로 우리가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사는 그런 모습을 우리 스스로도 발견할 수 있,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여기 이 책에서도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추려해 보면은, 수면력이 약한 사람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 바로 생각이 너무 많다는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꾸 중간에 잠이 깬다고 하는 것은, 어, 생각이 많다는 거고, 또 그렇게 일어났을 때 보면 되게 또 이제 뭐 좀 잊어버려도 되는데 스마트폰을 두들겨 본다든지 뭐 하다 보면 또 그게 오히려 더 잠을 멀리 가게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혼하기를 잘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기나긴 인내 끝에 빛나는 열매를 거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둔감력은 두 사람의 관계를 지탱해주는 큰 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부분도 보면은, 어, 부부간에도 서로 민감하고 서로 이렇게 그 말하면은 예민하고 이럴 경우에는 부부 싸움도 많이 일어나고, 그 서로 못 믿고, 그 다음에는 서로 어떻게 보면은 그 말 한마디도 너그럽게 이렇게, 어, 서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배려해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약해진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럴 때 둔감하게 무던히 나를 위해서 이때까지 살아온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거 다 묻혀질 수 있는 건데도 우리가 하나하나 그 보인 거에 일희일비했을 때는 서로 불행하지 않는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서로 양보하고 물러서는 것, 바로 그게 결혼 생활의 지혜라는 것.
그런데 원래 둔감한 사람은 그런 노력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행동하면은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편하고 훌륭한 능력인가요? 그렇게 나와 있고, 자율신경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는 신체 활동을 조절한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은 이는 음식을 먹으면서 위에서 소화하고 장에서 흡수하는 단순한 활동, 즉 장기의 기능적인 면만을 따졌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는 각각의 단계에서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소화나 흡수에 끼치는 영향이 미묘하게 달라진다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부모의 예민함을 아이가 물려받는다면 여자는 원래 출혈에 강해 분명 책에는 삼분의 일 정도 어, 출혈하면은 사망한다고, 출혈하면은 사망한다고 나오지. 그런데 실제로는 그 정도 출혈에 죽는 건 남자뿐이야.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질투하는 사람은 당하는 사람보다 훨씬 괴롭고 슬플 테니까요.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질투하는 사람은 당하는 사람보다도 훨씬 더 어때? 괴롭고 슬플 테니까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어디에나 그런 사람은 있다. 세상 모두를 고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이래 넘어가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여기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본 내용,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이것만 잘 하더라도 물론 뭐 성격적으로 완전히 이걸 고치기 힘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 둔감력 훈련을 한번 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우리는 습관을 잘 들이면은 운명이 바뀐다고 그랬는데 둔감력도 우리가 훈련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막 아침에도 보면은 출근하기 위해서 막 뛰어가서 차를 놓치면은 굉장히 안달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한번 천천히 가서 차를 한번 놓쳐봐라, 그런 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놓치고 느긋하게 기다릴 줄 알면은, 그러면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그렇게 안 뛰어도 되도록 조금만 한 오 분만 더 일찍 나간다든지 그런 훈련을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는 그 사전에 어떤 그 시간 계획을 봐서 넉넉하게 뭐 십 분만 그 십 분만 여유를 가지면 될 걸 어, 한 십오 분 가진다든지 이십 분 가진다든지 이렇게 할 것 같으면 가서 뭐 가지고 있는 책도 좀 본다든지 이렇게 기다리고, 또 주위에 사람들도 돌아보고 우리 앞뒤로도 한번 훑어보고 이런데, 뭔가 세상 너무 바쁘게 살고 긴박하게 살고 초조하게 살고 이렇게 사는 것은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우리 훈련을 통해서 이 아마 정신과 그런 의사들은 이런 걸 훈련을 하는 전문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우리 정신적인 건강을 도모하고 육체적인 건강도, 건강도 함께 우리가 이룰 수 있다 그러면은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번 이 기회에 우리 모두가 한번 그 목표를 세워서 실천을 해봤으면 어떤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